신선이 노닐 것 같은 지상낙원 힐링 포인트 찾으신다고요? 제가 찾았습니다. 서울 잠실 차량 35분 거리에 평생 산세 조망과 멀리 남한강 조망의 가족 놀이터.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서면 신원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도심의 스트레스여 가라. 오직 힐링 포인트, 힐링 스팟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최고의 매물인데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입지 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집 농막 앞으로 정원, 그리고 앞쪽으로 바라보는 산세 view, 그리고 멀리 남한강까지 조망되는 최고의 힐링 스팟이다. 자, 먼저 입지를 보시면, 자, 이 정도의 전망, 조망을 보시려면 고는 있다. 그리고 시골길도 있다. 이 점 유념하시고요. 자, 신원역이 차량 7분, 서울 잠실역 기준 36km 거리에 최적의 서울 접근성까지 갖추고 있다. 자, 도로에서도 보시는 산세view, 그리고 남한강 view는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고를 바탕으로 이렇게 들어서면은, 야, 매도인의 한 땀 한 땀의 결실 같은 우리 농막 정원을 보실 수 있는데, 텃밭부터 정원까지 진짜 잘 가꾸어 놓으셨다. 자, 오늘의 매물 총 272평. 자, 도로지분 3평 포함이고요. 자, 앞쪽에 보이는 농막 같은 경우는 6평, 그리고 옆쪽으로 뭐 원두막부터 해서 이렇게 잘들 갖고 놓으셨는데요. 지금 현재 준공 같은 경우는 버섯 재배사로 해서 14.5평 받아 놓으셨다. 그리고 중요한 매매가가 3억 8천만 원이 나온 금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남한강도 조망되고, 그리고 이렇게 산세 조망까지 갖추고, 그리고 서울 잠실 기준 차량 35분 거리에 위치한, 자, 토지값, 농막 이런 거 다 정원 다 빼고 토지값으로 해도 140만 원에 나온 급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먼저 이렇게 앞쪽에 주차 공간, 차량은 원하는 대로 대고 싶은 만큼 대시면 되겠고요. 이쪽에도 지금 현재 텃밭 공간, 그리고 그 뒤쪽으로 농막 앞쪽으로 이제 주차하시고 앞쪽으로 보시면 자, 이쪽에 이제 야외 벤치 갖다 놓으셨는데요. 자, 이쪽에서도 앉아서 보는 view. 자, 숲세권의 view 끝내준다. 내 앞을 가로막지 말라. 자, 이 정도의 view는 갖춰야 전원 생활을 하는 맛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소나무 옆으로도 해서 각종 과실수부터 해서 개나리, 진달래까지 잘 갖고 놓으셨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운치 있는 장독대까지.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자, 넓은 우리 집 텃밭 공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야, 텃밭 자급자족. 뭐든 심으면 잘 된다. 아무래도 이제 가림이었기 때문에 일조량이 풍부하기 때문에 뭐를 해도 잘 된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제 잔디 정원, 그리고 뒤쪽으로는 지금 현재 6평 농막 옆으로서 이제 이런 작은 의자, 벤치들까지 해서 공원에, 작은 공원에 온 듯한 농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 번 더 우리 집 정원 이쪽으로 텃밭하고 보시면요, 기가 막히게 관리를 해 놓으셨다. 자, 아무래도 이제 2012년도에 우리 집 농막을 허가, 버섯 재배사로 해서 허가를 받으셨고, 지금 현재는 지하수라든지 정화조 모든 걸 갖추고 있다. 야, 진짜 힐링 스팟 포인트인데요. 전망은 진짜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텃밭 앞으로도 지금 소나무 옆으로 해서 보시면 장독대들이 이렇게 놔두셨고요. 각종 뭐 상추, 배추, 그리고 고추, 깨, 뭐 안 심어 놓은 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텃밭 공간 뒤쪽으로 농막 옆으로는 보시면은요. 자, 이쪽에 이제 두꺼비 조각이 있는데요. 이쪽으로 포도 농클, 그리고 자, 아궁이까지. 야, 여기 오시면은 자, 도심으로 떠나기 싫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뒤쪽으로도 벤치, 그리고 농막 뒤쪽으로는 자, 문을 열고 보시면은 창고, 보일러실 창고 공간이 이렇게 널찍하게 또 마련을 해 두셨다. 그리고 이제 농막 뒤쪽으로도 지금 현재 이쪽에는 버섯들 재배하고 계시고요. 자, 갖출 거는 다 갖추고 할 거는 다 할 수 있는 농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텃밭 옆으로는 이렇게 이제 또 원두막 옆에 이제 아궁이가 있기 때문에 고기 같은 거 구워 드시고, 아궁이, 그리고 옆으로는 세탁기, 그리고 야외 수전까지 해서요. 자, 야, 유원지의 원듯한 우리 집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옆으로도 또 이렇게 피크닉 테이블까지 해서 기가 막히다. 자, 들어오시는 분은 몸만 오셔서 힐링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진짜 잘 갖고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쪽 농막 보시기 전에 한 번 더 우리 집 남한강 조망이라든지 이런 산세 조망 그리고 잘 가꿔진 텃밭과 정원 공간 한번 보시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집 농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6평 농막 전기 판넬로 해서요. 자, 널찍하게 이렇게 잘 가꿔져 있는데요. 자, 안쪽에 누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뒤쪽에 싱크대, 주방, 그리고 그 앞쪽으로 들어오시면 넓은 욕실 공간, 그리고 샤워 부스까지 해서 이렇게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272평. 자, 건평이 버섯재배사가 14.5평. 중요한 매매가가 3억 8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자, 환상적인 힐링 view를 가진 남한강 조망의 토지, 그렇지 않으면 농막, 주막, 쉼터 찾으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